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 시티즈 스카이라인 투 도시구조대 첫 번째 이야기 우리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우리 도시구조대는 시청자 여러분들의 도시 교통 문제를 해결해보는 콘텐츠 되겠고요. 첫 번째로 신청해 주신 분의 도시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하지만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미리 말씀드리자면 저는 열 개의 도시에는 백 개의 정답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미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모든 그 방법이 정답이 될 수 있으니까 제가 만드는 방식을 보고 무조건 이렇게 해야만 된다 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도시를 고치는 콘텐츠지만 이제 신청해주신 분을 향한 날선 댓글은 기존 규정보다 보다 강하게 삭제 처리할 예정이니까 이 부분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당연한 예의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드디어 킹멜론님께서 신청해주신 멜론 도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말씀해주신 문제는 공항 앞쪽에 있는 인터체인지 부근, 그 다음에 이쪽 편 도시 부근에서 교통 정체가 좀 발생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일단 공항 쪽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국제공항이 이렇게 들어와 있고 비행기 노선 어, 사람들이 많이 이용을 하네요. 그리고 기차 들어오고 버스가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지하철이 여기까지 들어오고 전차도 들어오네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지금 버스 노선에 정차가 안 되고 있거든요. 이게 약간 에셋을 활용한 버스 정류장을 사용하신 것 같은데 아마 요거는 에셋 가져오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드가 아니라서 아마 조금 버그가 나지 않았나 싶기는 하고요. 요거 일단 다시 잡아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쪽 보면서 제가 든 생각은 지금 버스가 국제공항에 들어와가지고 받아오잖아요. 버스에서 태운 사람들을 이쪽 지하철 이쪽이랑 연계가 안 되더라고요. 기차랑 다른 뭐 지하철, 전차 이쪽이 노선이 다르니까 연계해주면 당연히 좋겠죠. 이쪽에 정류장 다 있으니까 뭐 이렇게 하나 지어가지고 받아주는 거는 충분히 가능할 거라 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주거지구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이쪽 주거지에서 여기는 대중교통 지역 넘어오시려면은 빠르게 넘어올 수 있도록 인도 하나쯤 있으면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넘어가는 인도 하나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이제 인터체인지가 여기 말하는 거겠죠. 일단은 여기 같은 경우는 버스들이 조금 많이 이렇게 어, 버스가 많이 줄을 지어서 이렇게 들어오네요. 나중에 한 번에 좀 정리하도록 하겠고요. 우회전하기 위해서 줄을 쭉 서 있는 게 그 다음 문제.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우회전 전용 차선 하나 빼주는 게 일단은 지금 당장으로서는 제일 깔끔한 해결책이 아닐까 싶고요.
만들 때는 여기 신호 없애고 횡단보도 없애고 바로 넣어줄 수 있게 해주고요. 대신에 여기를 우회전 없애버리면은 우회전 할 차들이 이쪽으로 바로 넘어가게 되겠죠. 이렇게 빠지고, 와, 버스 오케이. 그 다음에 고속도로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좌회전 요상하게 생기는 거는 사실 냅둬도 되지만 좌회전 금지 걸면은 깔끔하게 없어지고요. 요거 하나 만든 이후로는 교통체증 크게 발생하지 않고 잘 굴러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기차역이 있는데 한쪽만 세우네요. 플랫폼 하나 확장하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반대편 열차도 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버스가 지금 여기만 세우고 역 앞에 안 세우는데 거리가 뭐 멀진 않으니까 타라고 할까요? 사실 이런 묘지 같은데 사람 방문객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도로 정비 차고도 그렇고요. 사실 여기 버스 세울 데가 없는 곳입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저라면은 버스는 역 앞에다가만 세울 것 같긴 하네요. 근데 지금 버스 노선이 이렇게 돌거든요. 여기서 지금 요 버스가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쪽 도시 통과해가지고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쪽 동네 가가서 끝이 나고, 그리고 다른 버스도 제가 조금 살펴봤는데요. 지금 우리 봐야 될 요쪽 요쪽 요 버스 같은 경우도 노선이 어떻게 되냐면요. 예, 요쪽 도시에서 시작해서 이쪽 외곽에 도로 타고 넘어가서 여기 갔다가 인터체인지 돌아가지고 다시 내려와서 여기 와서 이쪽 도시 통과해가지고 이쪽 넘어가서 여기 공단까지 이렇게 도는 어, 이런 식으로 지금 버스를 운영하고 계세요. 전체적인 버스들을 보시면은 길이가 지금 육십삼 킬로미터짜리도 있고요. 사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요 정도 들어갑니다. 많이 길어요. 네. 음, 현실에서는 뭐 아시겠지만 버스 노선 긴 것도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이 시티즈 스카이라인이라는 곳은 맵이 한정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버스의 배차 같은 거를 탄력적으로 조정하기도 상당히 힘든 시스템입니다. 우리가 조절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냥 노선 만드는 거 빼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탑승객이나 아니면은 정류장 간의 거리가 멀어지면은 버스가 줄줄이 소시지 마냥 쭉쭉쭉 붙어 다니고 이렇게 문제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의 버스 운영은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버스만큼 편하고 효율적인 교통수단이 없다는 건 저도 동의하지만 이렇게 쓰는 걸 저는 추천을 조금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버스를 이쪽이랑 이쪽이랑 뭐 연계하는 버스를 만들고 싶다고 생각을 합시다. 이쪽으로 이제 넘어가서 여기도 이렇게 태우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어요. 보니까 버스가. 근데 이러면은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문제들이 발생을 어쩔 수 없이 하게 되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걸 추천드리냐면은 요 지역 있죠. 이 지역 안에서 도는 버스를 만들어 가지고 이 지역 수요를 챙긴 다음에 요 안에도 이 안을 도는 마을버스 있죠. 뭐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이쪽 수요를 채우고, 광역버스나 급행버스 뭐 그 정도 느낌으로 여기에서 이렇게 중요 거점만 태운 다음에 바로 넘어가는 거죠. 연결을 해주면은 수요에 따라서 버스 대수 조정을 통한 대기시간 관리도 상당히 편해지고요. 버스가 줄줄이 이어다니면서 차 막히는 일도 줄어들고요. 어, 상당히 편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기존에는 이쪽 지역에 이제 버스 타고 싶은 사람이 많이 든다고 해가지고 버스 대수를 늘리잖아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많이 다닐 필요가 없는 뭐 요런 구간에도 버스가 많이 다니게 되면서 좀 비효율적이 됩니다. 그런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게 제일 크고요. 요 빨간 루트 있죠. 굳이 버스가 될 필요는 없고 전차, 지하철, 기차, 뭐 다른 어, 빠르고 많이 태울 수 있는 대중교통수단 아무거나 이용하셔도 상관없어요. 일단 버스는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고 이쪽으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이쪽도 보고 제가 어, 상당히 놀란 부분이 있어요. 고속도로를 길 가운데 박아 놓으셨더라고요. 이쪽도 고속도로. 고속도로가 좀 상당히 많이 쓰인 지역이 아닌가 싶긴 해요. 지금 이름 바꿔 놓으셨는데 여기도 지금 고속도로 베이스고요. 그죠? 고속도로가 가지는 특징들 있죠. 갓길 주차가 없다거나 아니면 차량 이동 속도가 빠르다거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아마 쓰시지 않았나 싶기는 한데요. 사실 고속도로를 일반 도로로 이렇게 바꿔서 쓰시는 거는 저는 상당히 비추천을 드리기는 합니다. 이 우리가 시티즈 스카이라인에서 고려해야 될 게 차량들이, 그러니까 차량들은 기본적으로 빨리 가는 걸 선호하죠. 근데 여기서 이런 일반 도로 있죠. 시내 도로까지 고속도로를 써버리면은 속도에 따른 차량 유도가 안 됩니다. 좁은 도로일수록 속도가 더 느려요. 그래서 우리는 이 속도 시스템을 가지고 차량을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여기 가운데 이렇게 큰 길이 있다는 게 이쪽으로 차들이 많이 다니는 것뿐만 아니라 똑같이 차들이 요 프림로즈 거리로 간다고 칩시다. 왕복 이 차선 도로가 있고 왕복 사 차선 도로가 있다면은 당연히 속도가 더 빠른 사 차선 도로를 차량들이 이용할 거고, 그럼 우리는 이쪽으로 차량을 자연스럽게 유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차량의 흐름을 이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처럼 이렇게 고속도로가 가운데로 쫙 들어가게 한다면은 이 차량 유도가 원하는 것으로 안 돼요. 물론 이쪽을 최우선 도로로 쓰신다면 상관없겠지만 이제 이런 게 나아가가지고 중구난방 개판으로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쓰기보다는 기본 사 차선 도로 있잖아요. 어, 굳이 속도 제한 높은 고속도로 쓰기보다는 그냥 기본 사 차선 도로 쓰셔도 전혀 문제 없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이거 빨리 간다고 교통체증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거는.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좀 많이 닫혀 있어요. 보시면은 지금 겉으로는 마을 같아 보이는데 예를 들어 이 아파트 단지에서 가려면 길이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죠? 고속도로 들어가는 거고요.
겉으로는 그냥 도시의 일부분처럼 보이지만 사실 요 파란색 부분 있죠? 요길. 이거를 펴면요, 이쪽 끝에 보이시죠? 이쪽 끝에다가 그냥 아파트 단지를 세워놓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은 당연히 이쪽으로 진입로가 많이 막히겠죠? 이쪽 고속도로 입구도 그렇고 뭐 섬에 아파트 단지 세워놓으면 당연히 교통 문제 발생하니까요. 그래서 이거는 연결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라면 이거 다 열 거예요. 이런 닫힌 지구가 가지는 문제점은 시티즈에서의 교통 문제뿐만 아니라 일반 현실적인 문제로도 봤을 때 가지는 문제점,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한번 설명한 적은 있었습니다. 제가 이전에 도시계획 가이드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었는데 어, 이쪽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여기 열어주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으로 보이는 이쪽 지역의 문제점이 일단은 요 친구 있죠. 요 고속도로가 음, 간선도로 역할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문제 자체는 괜찮은데 그렇게 할 거면은 확실히 제대로 쓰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메인 고속도로는 옆에 있으니까 옆에 이 친구까지 이렇게 입체교차 넣고 고속도로처럼 올려가지고 신호 없앨 필요성을 사실 저는 없다고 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 이렇게 그냥 신호 만들어가지고 넣어줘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기는 해요. 일단은 연결을 좀 해가지고 조금 더 숨통을 틔워 봅시다. 어떻게 될지 이렇게 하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그 다음에 버스가 이쪽 끝에만 세우고 간다는 거, 버스 동선 하나 정도 추가해주면은 조금 더 잘 다니지 않을까 싶고요. 대중교통 더 추가하는 정도로 해주면은 될 것 같고요. 뭐 여기 이런데 우회전 차선 때문에 차 막히는 거는 오 차선 비대칭으로 우회전 하나 더 늘려주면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사소한 건데 지금 버스가 여기 세우잖아요. 근데 입구가 여기라 가지고 버스 정류장에 버스가 세우면은 뒤로 차들이 좀 막힙니다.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버스 정류장 위치를 조금 옮겨주는 거는 괜찮아요. 이러면은 버스 같은 크고 막히는 친구들을 좀 뒤로 보내버릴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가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도시 확장 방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라면은 어, 이쪽이랑 이쪽도 이어버릴 것 같긴 하네요. 이런 식으로 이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지금 따로따로 섬처럼 떨어져 있던 이쪽 동네를 하나의 구역으로 묶어주는 그런 작업이 좀 중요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이쪽은 됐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조금 더 볼 친구만 봅시다. 일단 여기 요상한 게 하나가 있더라고요. 지상철 구간이 있는데 이 친구가 저 중간에 빼가지고 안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이러면은 여기 역 친구 다음 역 가는데 저 한참을 돌아갔다 들어와야 되잖아요. 요거는 그냥 이렇게 쓰기보다는 그냥 요거 빼고요. 경로 하나 더 잡아줘요. 이게 낫습니다.
그래도 시티즈 투 넘어오시면서 이 대중교통, 기차, 지하철 이쪽 에이아이는 상당히 괜찮아져가지고 이 정도에도 알아서 그냥 잘 비켜가지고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써줘도 문제 없이 돌아갈 겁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이거 버스 정류장인 것 같고, 여기 택시가 여기 택시 정류장을 가운데 세워 놓으셨는데 이게 택시가 대중교통이다 보니까 버스 전용 차로를 먹어요. 그래서 지금 택시가 여기 간다고 줄을 서 있고, 줄을 서 있으니까 이 뒤로 버스가 지금 택시가 앞에 안 가니까 그냥 그대로 멈춰 있습니다. 이게 oh my god. 뭐 모드 써가지고 버스 전용 차로에 막 택시를 못 오게 하고 뭐 그런 지루하고 현학적인 거 쓰지 마시고요. 그냥 이쪽으로 택시 정류장 지으면 됩니다. 그럼 택시 빠지고 뒤로 기다리고 있던 버스들이 하나둘씩 출발하게 됩니다. 검은색은 시외버스 지금 터미널 한번 간 다음에 나머지 지역을 한 번에 다 돌거든요. 이게 시외버스의 목적이 도시 외부의 승객을 시내로 데려오는 거지 않습니까? 여기 기준으로는 이 라운드록 주민은 도시로 들어오려면은 저기 멀리 있는 오디엄 갔다가 밀포드 갔다가 시내 들어오는 이렇게 넘어가게 돼요. 그래가지고 시내버스는 시내 외부, 시내 외부, 시내 외부 왔다 갔다를 넣거나 아니면은 노선 별개로 잡아주거나 해가지고 이렇게 외부에서 외부로 가는 거는 좀 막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외버스가 있는데 지금 추가로 지금 일반 버스 하나 더 가는 것 같거든요. 파란색. 이것도 이럴 필요 없긴 하죠. 뭐 굳이 외부를 다른 라인으로 받아오고 싶으시다면은 너무 멀리 보내지 말고 이쯤에 환승 정류장이라도 세워가지고 도시 내부 도는 버스는 이쯤에서 끊어주는 게 맞고요. 버스가 너무 길어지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관리도 어렵고 배차도 너무 늘어나요. 최소 배차가 늘어나다 보니까 이제 수요 적은 노선에 쓰기도 어렵고 이런 식으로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쪽은 다시 잡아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이거 말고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에 있는 도심지 만들어 놓으신 거 보면은 사실 깔끔하고 예쁘잖아요. 어, 좋아가지고 저런 외곽지에 있는 문제들 요 정도만 제가 한번 체크를 해봤고요. 나머지는 문제없이 잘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가득 채웠을 때도 상당히 예쁜 곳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곳이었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신 맵 한번 잘 살펴봤고요. 저도 이제 남이 만든 도시 이렇게 세세하게 보는 거는 처음이긴 한데 어, 상당히 재밌고 저한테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